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이즈미러전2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즈미러전2라는 모바일 게임에서는 AD 아이템과 AP 아이템 두 가지 모두를 갈 수 있는데 저는 AP 템트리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템은 영겁의 지팡이, 주문력이 플러스 60 증가하고 체력 플러스 300, 기본 지속 효과로 10초마다 해당 아이템의 주문력과 체력이 3% 상승한다. 이게 기본 지속 효과이기 때문에 이 영겁의 지팡이 3개를 껴도 각각이 중첩이 될런지는 잘 모르겠네. 일단은 주문력 60과 체력 300 올려주는 효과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요거 바로 3개 장착시켜주고 혹시 모를 탱을 대비해서 적응형 투구까지 세팅을 해줬습니다. 현재 레벨 4레벨, 마법 저항력 플러스 72, 체력 플러스 455, 쿨타임 감소 플러스 11%. 자, 이번에는 고유 지속 효과입니다. 아까 기본 지속 효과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죠. 스킬 또는 효과로 입은 모든 마법 피해량이 10% 감소합니다. 제가 롤을 하면서 기억나는 걸로는 기본 지속 효과는 중첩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고유 지속 효과는 중첩이 안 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적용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 템트리, 데미지를 최대한 높여줄 리안드리의 고통, 주문력 82에 체력 330. 자, 고유 지속 효과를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광기, 적 챔피언과 전투 시 5초마다 2%의 추가 피해를 입힌다. 최대 10%. 자, 그 다음 고통, 스킬 공격에 맞은 적에게 3초에 걸쳐 매초 대상의 최대 체력의 3%에 해당되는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힌다. 즉 상대방이 체력이 엄청 높은 녀석이 나타났다 했을 때 굉장히 효율적인 녀석이죠. 자, 마지막 AP에 꽂힌 마법 관통력이 붙어있는 마법사의 신발까지 착용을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상대는 레벨 9짜리 루시안, MMR은 1866, 저는 1834입니다. 요 상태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스킬 콤보는 W, 그 다음 E나 Q를 날려주고, 저 밑에 지금 불 타오르고 있는 게 바로 리안드리 스킬이죠. 자, 여기서 W, E 한번 써주고, 여기 궁극기 쿨타임이 너무 긴데? 자, 여기서 WQ, Q 한번 날려주고 WE. 와, 이 녀석 꽤나 단단한 녀석이네요.
오케이, 여러 개까지 해주면서 승리. 다음 전투 바로 갑니다. 이번에도 루시안인데 뭐야 이거. AP템 3개에다가 체력템 하나, AD템 하나, 이 녀석 그냥 가뿐하게 이길 수 있겠는데? 자, 바로 WE 날려주고, 자, 템트리를 저렇게 애매하게 가면은 그냥 순삭 돼버리죠. E 한번 써주고 Q. 자, 마지막 깔끔하게 궁 날려버리면서 컷. 자, 다음 상대. 와, 1900점대입니다. 1900점대면은 이건 뭐지? 실버인가? 이번에는 레벨 9짜리 케넨이 등장했는데, 오, AP템하고 탱템까지 골고루 갖춰져 있습니다. 요 녀석을 이기려면은 확실히 컨트롤로 승부를 해야 될 것 같죠? 아, W 안 맞았네. 자, 여기에 숨어주면서 WQ. 좋아. 이번에도 WQ. 여기다가 궁극기 핫! 아, 까비. WE. 자, 피해주면서, 와, 기다려 기다려. 와, 너 엄청 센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위험해. 아, Q. 여기서 W E까지 날려주면서, 와, 힘들었다 이번에. 자, 이번에는 르블랑까지 나왔는데 이 녀석은 완전 tanky tanky한 르블랑인데요? 이 탱템을 몇 개나 가지고 있는 거야? 좋아, 이 녀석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우와, 데미지가 달질 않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여기서 오우, 와우, 데미지가 달질 않는데 저 녀석도 굉장히 약한데요? 아, 궁극기 <laughs> 궁극기 데미지 왜 이래? 달질 않잖아. 자, 다시 요 녀석 WE 써주고, 아이고, 여기서 Q, 아, WQ. 좋아 좋아. 아, Q 한 대 더. 좋아. 역시 탱템만 껴도 저런 안 좋은 상황이 나타납니다. 자, 모아놓은 돈으로 한번 스킬 업그레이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구역에 오면은 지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녀석이 바로 비전 이동. 자, 현재 데미지 130 플러스 AD 57, AP 196인데 피해량이 130에서 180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1000원 업그레이드 바로 갑니다. 해주면은 강해진 거겠죠? 좋아, 여기다가 정조준 일격까지 올려버립니다. 좋아, 이렇게 세팅된 상태에서 요번에는 PVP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랭크 게임에서 요정도 AP 템트리로 갈 건데 현재 언랭인 상태. 자, 누가 걸리려나?
자, 대전 매치 게임 수락. 자, 뭐야. <gasps> 적정보, 적 이즈리얼 레벨이 20인데? 잠깐만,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사라질 수도 있겠는데요? W? 와, 달질 않아. 우와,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건 너무하잖아. 자, 한 대 맞았다. 어? 지금 한 대 맞았다고 지금. 이압, 나도 궁극기. 오케이. 여기서 더비. 제발. 아, 까비. 자, 한 방 차이로 요렇게 져버리다니. 자, 아무리 베타 버전이라고 해도 저런 괴수랑 매칭이 되다니 이건 너무한 것 같은데. 자, 일반 캡슐 한 번 더 열어주고 신비한 화살, 속도의 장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AP의 대명사인 르블랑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르블랑은 템트리를 어떻게 구성을 해줄까? 자, 역시 로아는 짱이죠. 영겁의 지팡이 장착해주고 한 3개 장착. 여기에다가 리안드리 장착. 자, 그 다음 마관신 장착. 역시 지금은 이 세팅이 가장 좋은 것 같죠? 우리 이즈리얼하고 똑같은 세팅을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업그레이드는 필수. 자, 현재 제 MMR이 1834. 요거 이즈리얼의 MMR 그대로 갖고 온 것 같죠? 자, 그 다음 케넨도 1876. AP 대 AP 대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르블랑의 Q. 아니, 얏. 자, 여기서 다시 Q 궁. 좋아, W Q 궁. 한 대 더. 오케이, 나이스. 자, 이번에는 1레벨짜리 케넨입니다. 뭐야 이 MMR 매치는. 자, 처음부터 그냥 가볍게 잡고, 어잉? 자, Q 궁. 아, 궁 아직 쿨이 안 됐다. 오케이, 나이스. 역시 궁이 엄청나게 강력하죠. 자, 다음 전투 르블랑 대 르블랑. 아, W 어잉. 아, Q 어잉. 자, 좋아. 궁 찼다. 이번에 Q 궁 어잉. 뭐야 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 엄청난 스킬 샷이었지만 파워로 그냥 뭉개버렸습니다. 다음 전투 루시안 <laughs> 1081. 왜 매칭이 다 요렇지? W, 아, Q, E. 자, 여기서 Q 한번 날려주고 끝. 잠깐만, 이거 너무 간단하잖아. 자, 이번에는 그렇다면 루시안 바로 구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안 구매 완료해주고, 자, 루시안도 AP 갈 수 있죠? AP 루시안도 한때 유행을 했었기 때문에 바로 AP 루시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적응형 투구 마관신까지 장착. 자, AP 루시안은 얼마나 강력할지 보도록 하죠. 출발. 상대는 르블랑. 자, 가뿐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아, Q, 평. 아, W, 평평. 아, 스킬을 쓴 다음에 공격 두 번이 기본으로 들어가는구나. 우와, 잠깐만, 그러면 좋은데? 자, 여기서 Q, 아, W. 와, 이거 사기잖아. 뭐야? 루시안 이렇게 좋은 녀석이었어? W, 탕탕. Q, 탕탕. E, 탕탕. 자, Q, 탕탕. 우와, 완전 좋잖아, 이거. 너무 편한데요, 루시안은? 자, 지금까지의 르블랑과 이즈리얼의 그 답답함을 없애버렸습니다. Q, 탕탕. E, 탕탕. Q, 탕탕. 나이스 컷. 우와, 요 녀석 굉장히 좋네. 자, 상대는 케넨, W, 캉캉. 자, 이번에는 그렇다면 궁극기 한번 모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7, 6, 5, 4, 3, 2, 1. 자, 궁맛을 보아라. 통통통통통통. 와니, 와니. 아이, 궁극기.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즈리얼, 르블랑, 루시안 세 캐릭터 모두 다 AP를 사용해 봤습니다. 자, 이즈미러전2로 오면서 AD, AP 둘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강점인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